골로새서 1장 9절부터 12절 말씀 제가 대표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324페이지 골로새서 1장 9절부터 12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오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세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네, 예. 오늘 말씀은 아름다운 성숙을 위하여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성숙, 아름다운 성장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웃자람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헛자람 이런 말로도 하는데, 이제 식물이 자랄 때 뭐가 부족하거나 일조량이 부족하거나 그럴 때 이 식물의 줄기가 보통보다 가늘고 길게 확 자라는 걸 웃자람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뭐 다들 잘 아시겠죠? 이 웃자람 가지는요, 헛가지, 웃가지 이렇게도 부르는데 이게 길고 얇게 나가지만 되게 연약하다 그래요. 그래서 이 가지는 열매를 잘 맺지 못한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키가 크면 좋으실 것 같죠? <laughs> 안 그래도 이제 사택에 뭐 이렇게 좀 뭐 공사할 때 수납장 이제 만들 게 있어서 그 하시는 분이 왔었는데 저한테 키가 크다 그러는 거예요. 아, 키가 참 크시네요, 목사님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키가 큰 게 다 좋은 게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키 크면 안 좋은 것들을 말씀드려요. 제가 딱 5cm만 작았으면 좋았을 뻔했어요. 5cm만 작았으면 제가 참 좋았을 텐데 이게 제가 이제 190이 되니까 늘 말씀드리죠. 불편한 게 많아요. 불편한 게. 그래서 신발도 300인데 300까지 잘 안 나와요. 290, 295까지는 나오는데 이 300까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제가 요것만 안 자랐으면 <laughs> 딱 185, 요 정도 얼마나 좋아요. 보기도 좋고. 근데 요만큼만 더 안 컸으면 하는 마음이 가끔 있습니다. 배부른 소리라고 <laughs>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런 마음이 제게도 조금 있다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성장한다고 해서 많이 막 자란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다 좋은 거는 아닙니다. 비만이나 또 암세포들만 봐도 무조건 많이 먹고 양분을 쌓아둔다고 해서 그게 건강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 그렇게 자랄 필요가 없는 세포가 자라기만 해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필요하지 않은 부분의 성장, 이미 웬만큼 괜찮은 성장을 이루었는데 거기서 더해서 성장한다는 것은 오히려 다른 좋은 부분들까지도 병들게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성장, 잘못된 가르침은 오히려 없는 것이 낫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골로새 교회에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이 있었습니다. 잘못된 가르침이 있었죠. 그들은 특별한 가르침과 규칙과 예배를 강조했고 뭔가 특별한 것을 그렇게 강조하다 보니까 이 골로새 교인들의 믿음이 조금씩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에는 바르지 못한 신앙에 대한 자랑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이 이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편지하고 그들이 바로 올바르게 균형 있게 성장하기를 권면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름다운 성숙, 아름다운 성장은 무엇이겠습니까? 아름다운 믿음의 성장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이 바울이 하는 중보 기도를 통하여서 과연 바르게 성장하는 것, 조화롭고 균형 있게 성장하는 모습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첫 번째로 바르게 성장하기 위해서는 따라서 해보실까요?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채워야 된다.
하나님은 아는 것으로 채워야 된다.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채우기 위해서 오늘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잘 알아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알아야 될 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먼저 은혜를 알아야겠죠. 은혜, 하나님의 은혜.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깊이 깨닫고, 아, 정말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 사랑하심이 내 마음 가운데 깊이 느껴지는 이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거듭남이라고도 합니다. 깊은 사랑의 체험이라고도 합니다. 이게 있어야 돼요. 그럼 우리가 계속해서 부흥회만 다니고 은혜 체험하기를 사모하고 그러면 신앙이 좀 바로 자라날까요? 그렇지만 않다는 거예요. 성경적인 지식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읽지 않고 성경적인 지식이 없으면요, 그 열심을 가지고 미혹하는 이단들이나 유혹에 빠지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그것뿐이겠습니까? 봉사도 필요합니다. 봉사도. 봉사를 통해서 베푸는 사랑에 대해서 배우게 돼요. 아, 그전에는 몰랐어요. 그러나 봉사하고 헌신하면서 아, 주님의 마음이 이런 것이구나. 내가 닮아가야 될 부분들이 이런 것이구나. 이런 깊은 깨달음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전도도 필요합니다. 전도를 통해서 나 자신도 이 복음과 진리에 대한 확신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은 그 한 가지만 이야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떤 한 가지만 이야기할 수 없어요. 어떤 이들은 그래요. 아, 은혜만 받아야 된다. 봉사만 해야 된다. 전도만 해야 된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은혜와 말씀, 이 헌신과 사랑이 균형적으로 세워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안다는 것은요, 한 가지 부분만 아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군대에 갔더니 제 후임병으로 명문대, 소위 명문대라고 불리는 학생들, 학교를 다니던 그런 청년들이 왔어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명문대 다니면 어떻게 생각해요? 똑똑하고 일 잘하고 그럴 것 같잖아요. 그렇죠? 근데 참 신기하게요. 뭐 그런 친구들도 있지만 뭐 고려대 다니고 중앙대 다니고 이러면은 뭐 명문대 다니는 거잖아요. 그 친구들이 와서 군생활 잘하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들이요, 공부하는 머리는 뛰어날지 몰라요. 공부하는 머리는 뛰어날지 모르고 뭔가 이 학습적인 건 뛰어날지 몰라요. 뭐 누구 외우는 거 이런 잘해요. 그런데 누구와의 관계나 일을 하는 마무리나 이런 것들을 보면요, 군대 안에서는 별로 그 뛰어남이 드러나지 못하는 경우들 많이 봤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요, 부흥회만 다니고 뭔가 특별한 한 가지를 계속해서 한다고 해서 그것이 바른 믿음의 성장을 가져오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다양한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을 알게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신명기에 보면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쭉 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고 이웃을 어떻게 대하고 그들의 신앙이 흐려졌을 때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있어요. 뭐라고 얘기하냐? 너희가 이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면, 이렇게 얘기해요. 어떻게 해요? 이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라는 거예요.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 중에 몇 가지만 잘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모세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는 거예요. 이 모든 말씀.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은 성경의 일부분이나 어떤 특별한 것에 대해서 집중하고 그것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있는 전반적인 것들을 다 우리가 마음으로 따라가고 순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중요하지 않은 말씀이 없다는 거예요. 한 말씀 한 말씀이 내 삶에 있어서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이 모든 말씀들을 다 묵상하시고 알아가시고 지키면서, 아, 이 말씀이 과연 이 말씀에는 이런 뜻이 있었구나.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순종하면 하나님 나를 이렇게 인도하시는구나 라는 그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자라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이들도요, 저희 둘째도 그렇게 편식하는 건 아니지만 편식하는 게 있어요. 저희 둘째는 그 밀가루를 좋아해요. 빵, 뭐 이런 걸 주면. 그러니까 밥 먹기 전에 빵을 찾아서 먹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밥을 잘 안 먹어요. 밥을 안 먹고 하루 종일 걸려요. 밥 먹는 데가. 저기 갔다가 왔다가 저기 참견하고 왔다가 이미 다른 식구들은 다 먹었죠. 그러면 안 먹어요. 왜냐하면 이 아이가 이 빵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부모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그래, 너 빵만 먹어. 그래, 빵만 먹어도 돼. 이렇게 얘기합니까? 그렇지 않죠. 아니야. 빵만 먹으면 안 돼, 요단아. 빵도 좋지만 밥도 먹고 야채도 먹고 고기도 먹고 이렇게 해야 돼. 그래야지 아이가 건강하게 자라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건강하고 건전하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골고루 순종하고 따라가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이 있을 때 우리가 바른 성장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사도 바울은 권면하는 거죠. 너희가 하나님을 잘 알아야 된다. 오늘 하나님을 잘 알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바울은 이 믿음의 바른 성장을 위해서 골로새 교인들한테 어떻게 권면하냐면 이렇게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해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는 경험이 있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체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다가 보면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열매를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 있어야 우리가 믿음이 바로 자랄 수 있다는 거예요. 백날 기도하면 뭐합니까? 백날 예배드리면 뭐합니까? 내가 기도한 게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으면 그게 어떻게 믿음이 될 수 있겠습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TV 프로그램 중에 개는 훌륭하다 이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한 번쯤은 이제 지나가다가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거기에 보면 말썽 부리고 사나운 개들이 있어요. 그런 개를요, 이렇게 훈련사가 잘 훈련시켜서 이 견주, 주인하고 잘 지낼 수 있게 만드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런데 그 프로그램을 보다 보면 중요한 사실을 하나 알게 됩니다. 거기 나오는 훈련이 뭐냐? 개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주인이 그것을 잘했어 이런 말을 안 하더라도 쓰다듬어 주거나 뭐 간식을 주거나 안아주면요, 그 개가 그 행동이 잘했던 못했던 좋은 행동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옆에 지나가던 개가 있는데 개가 놀라서 확 짖었는데 주인이 진정한다고 야 하지마 그리고 이렇게 안아주고 토닥여 진정시켜주면요, 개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아, 내가 지금 잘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훈련사가 얘기하기를 그렇게 안아주고 진정시켜주면 그게 굉장히 나쁜 행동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는 단호하게 땡기기도 하고 단호하게 몸으로 막기도 하고 이래서 개한테 그것을 알려줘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제가 프로그램에서 보았습니다. 제가 이 강아지 훈련에 대해서 빗대고 하면 좀 이제 격이 떨어지는 것 같지만 믿음에도 굉장히 유사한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훈련하고 바로 성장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효과는 바로 이 행동에 대한 상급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더니 주님께서 열매를 맺게 하시고 그로 인하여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야, 이게 맞는 거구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라갈 때마다 주님이 응답하신 것을 우리가 경험할 때 그때야 비로소 우리가 믿음이 바르게 아름답게 자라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무리 듣고 배운다고 해서 믿음은 자라나지 않습니다. 내가 직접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그 열매를 봄으로써 자라나는 거예요.
직접 듣고 순종하고 충성하여 열매를 맺어봐야 우리의 믿음이 잘 자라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는 경험이, 그 체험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우리가 아름답게 잘 자라나기 위해서 바울이 권면한 건 뭐냐? 기쁨으로 오래 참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기쁨으로 오래 참는 자들이 되어야 우리의 믿음이 자라난다는 거예요. 이 오래 참는다는 것은요, 이 사랑의 속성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걸 따로 떨어뜨려서 바울이 기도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오래 참는 게 성숙한 성도, 성장한 성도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참아봐야, 견뎌봐야, 인내해봐야 그때야 비로소 우리의 믿음이 자라게 된다는 것입니다. 2차 세계대전 때 영국이 이제 독일과 전쟁하다가 참패를 당했어요. 그래서 거의 이제 전멸하다시피 돼서 이 전쟁에 이제 패잔병들이 동굴로 숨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이제 그 지휘했던 장군도 <clears throat> 함께 끼어서 이제 동굴로 숨었다 그래요. 근데 장군이 너무 수치스러운 거예요. 자기에게 이제 국가가 많은 병력을 데리고 전쟁에 승리하라고 내보냈는데 자기가 이제 패배하고 이렇게 되니까 너무 수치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내가 명예롭게 자결을 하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 영국 장군이 칼을 빼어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결을 하려고 그랬는데 동굴 어귀에 이 거미가 거미줄을 치는 것이 눈에 들어오게 됐대요. 동굴 어귀니까 이제 바람이 많이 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거미가 거미줄을 치면 거미줄이 끊어지고 거미줄이 치면 끊어지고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그것이 6번 정도 반복되고 나서 비로소 7번째 거미가 집을 완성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이것을 본 장군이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대요. 그러면서 한 말이 있어요. 무슨 말을 했을까요? 집에 가자 이랬을까요? 그게 아니라 그래, 난 이제 겨우 한번 실패했을 뿐이야 이렇게 외쳤다는 거예요. 그 후에 이 장군이 다시 전쟁터에 나가서 승리를 거뒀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신앙적으로 완벽하게 해낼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저도 이곳에 이제 제 단독 목회로는 처음 제가 목회 나왔잖아요. 얼마나 부족한 게 많습니까? 그렇죠?
다 이해해 주시고 <laughs> 많아요.
아니야.
제가 생각해도 저도 이제 늘 보면은 아, 내가 참 부족한 게 많구나 그래요. 그래서 때로는요, 야, 내가 이렇게 못해서 어떻게 평생 목회하겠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오래 참고 견딤을 우리가 배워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모든 일이든지 처음부터 완벽하게 해낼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두 다 실패와 시행착오를 겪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견디고 인내하는 이가, 오래 참는 이가 성공을 맛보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믿음의 삶에 있어서 우리는 몇 번 만에 포기하고 돌아섭니까? 믿음의 삶을 지키기 위해서 너무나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까? 쉽게 포기하면 자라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기쁨으로 오래 참으라고 권면하고 있어요. 기쁨으로 오래 참으라고. 너희가 기쁨으로 오래 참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것은요, 믿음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이 이루실 것이라는 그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견디고 오래 참는 이가 믿음의 성숙을, 아름다운 믿음의 성숙을 이뤄나가는 자들임을 잊지 마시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이 바울이 권면한 게 뭐냐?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권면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이요?
감사.
감사.
감사하는 사람. 바울은 골로새 성도에게 그렇게 권면하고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감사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인정하는 태도에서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감사가 없이는 믿음이 바로 자라날 수 없고 감사가 없이는 퇴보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감사가 없으면요, 교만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어떤 수도사 한 사람이 숲을 속을 지나가다가 까마귀가 쥐를 잡아먹으려는 것을 발견하고 불쌍한 생각이 들어서 까마귀를 쫓아버렸다 그래요. 그리고 쥐를 살려주었대요. 그랬더니 이 쥐의 인생을 보니까 너무 불쌍한 거예요. 그래서 이 수도사가 이 쥐를 개가 되도록 만들었대요. 뭐 말이 안 되는 이야기지만 한번 그냥 이야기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그래서 이 개가 되면 괜찮을 줄 알았더니 이 개가 되니까, 쥐가 개가 되니까 범이 내려와서 이 개를 못 살게 굴더래요. 그래서 이 수도사가 또 고민하다가 이 쥐가 된 개를 범으로 만들어줬대요. 그랬더니 이 범이 쥐가 개가 된 쥐가 다시 범이 돼서 너무 행복하게 잘 살더래요. 그래서 아, 이제 됐구나. 너는 범으로 살아야 될 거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대요. 근데 시간이 지나자 이 범이 어떻게 됐냐면 주변 동물들을 괴롭히기 시작한대요.
자, 처음에 쥐였는데 쥐도 괴롭히고 고양이도 괴롭히고 개도 괴롭히고 심지어 이 수도사까지도 괴롭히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도사가 어떻게 했을까요? 다시 이 범이 된 쥐를 다시 쥐로 만들어 모든 동물들에게 쫓기게 그렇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건 그냥 이야기예요. 실제로 수도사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이 전해 내려지는 이런 이야기의 핵심이 있는데 그게 뭐냐? 감사라는 부분에 있다는 감사라는 부분. 감사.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기도를 응답하시고 우리에게 감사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감사하는 게 성도의 그런 모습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이 삶과 은혜를 감사하지 못하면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 쥐로 쫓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어저께 어떤 권사님이 제가 이제 영상 하나를 보내주셨는데 거기에 보니까 미국의 이 오디션 프로그램에 나온 한 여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 이제 그분이 머리가 이제 짧더라고요. 그래서 앞에 나와서 인터뷰를 하는데 암에 걸리셨대요. 암에 걸리셔서 암이 폐, 간, 신장 다 전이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의학적으로는 2% 정도밖에 살 그런 가능성이 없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와서 노래를 불렀는데 어떤 노래를 불렀냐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런 노래를 불렀어요. 그러면서 그분이 하는 말이 있어요. 내가 지금 2%밖에 내가 살 수 있는 가능성이 없지만 이 2%는 0%가 아니기 때문에 이 2%에는 많은 것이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당장 내가 죽을 것 같지만 이 2%가 남았기 때문에 나는 내 자신한테 괜찮아라고 얘기할 수 있고, 지금 내가 이렇게 괜찮아라고 얘기할 수 없다면 그 2%는 나에게 아무 의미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시고 하나님을 믿게 하시고 또 하나님을 섬기게 하시고 매일매일 우리에게 위로와 힘을 주시는데 그 가운데 우리가 감사를 잊어버리고 괜찮지 않다고 하고 낙심하고 실망한다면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감사를 모르면 높은 자리에 올라가도 잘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망하게 됨을 잊지 마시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이 감사가 없는 사람은 결국에는 교만해지고 하나님은 그 교만함을 싫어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감사하면서 겸손하면서 순종하면서 우리가 믿음이 아름답게 자라게 됨을 잊지 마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믿음의 좋은 성장을 이루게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바울은 옥중에서 혹여나 골로새 교회가 잘못 성장할까봐, 성장 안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그 성장이 잘못된 성장으로 이어질까봐 걱정스러운 마음에서 그들에게 편지하고 중보하는 내용입니다. 자란다는 것은 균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몸의 한 부분만, 어느 한 부분만 막 크게 자란다고 해서 그게 무조건 좋은 성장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이 불편하게 되고 장애가 됨을 잊지 마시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어떤 한 부분에서 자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감사와 겸손과, 오늘 말씀드렸죠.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것과 기쁨을 오래 참는 것과 그 삶들을 통하여서 오늘 하나님을 잘 섬기고 믿음이 자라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균형과 조화 가운데서 바르게 자라나시는, 바르게 아름답게 성숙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자라나고 있는지 말씀을 비추어 한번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어떠한지, 우리가 오래 참음으로 기쁨으로 감사로 주님께 나아가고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그 체험을 통하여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고 있는지 오늘 한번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이 아름답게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이 세상 살아갈 때에 영광 돌리고 찬양하며 아버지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